자, 꼭 기억해야 하는 오늘의 민법 핵심 꼭 기호. <laughs> 네, 화이팅. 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계약의 이제 소멸, 계약의 소멸 보도록 하면요. 자, 해제는 뭐가 뭐가 있어요? 해제는 여러 개가 없어요. 뭐 있죠? 그렇죠. 약정해제와 법정해제밖에 없어요. 선생님, 그럼 법정, 우리 해제 계약 같은 경우에는 무엇인가요? 그것은 그야말로 계약이에요. 자, 해제는 뭐죠? 형성권입니다. 그럼 법정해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법정해제, 즉 채무불이행에 의한 해제 보도록 하죠. 자, 채무불이행이라는 것은요, 채무의 내용에 쫓은 이행을 채무자가 하지 아니한 경우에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특정한 책임을 물을 수가 있는 경우에요. 이것만 주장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내용에 따라서 이행지체 같은 경우에는 이행기가 있는데 그것을 지체한 경우에 이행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는 경우에는 채무의 내용에 쫓은 거 아니잖아 라고 채무불이행 책임을 물을 수 있어요. 자, 이행 불능 경우에는 희후활적 불능이었죠. 자, 그러면 채무자는 스스로 위법성 없음 혹은 스스로 귀책사유 없음을 주장하고 입증해야 됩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곧 뭐다? 해제의 요건이에요. 근데 잘 보세요. 자, 먼저 이행지체 법정 해제권의 요건이라고 여기 권이라고 조금 되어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도 권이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자, 우리가 해제권이란 것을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형성권이에요. 형성권이란 건 뭐죠? 내가 권리를 행사를 비로소 해야지 효과, 즉 계약의 소급 무효라는 효과가 발생을 한다고요. 그쵸? 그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행지체가 발생을 했다고 봅시다. 그러면 권리의 행사를 하기 위한 요건이 있고, 권리 발생 요건이 있고, 해제권 발생 요건이 있고, 비로소 해제권을 행사를 해야 효력이 발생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쓸 수 있다고요. 이행지체 법정 해제 요건 쓰면요, 여기에 나와 있는 요건 다 쓰고 플러스 뭘 써야 돼요? 해제권의 행사를 써야 돼요. 이것까지 같이 써야 돼요. 그렇죠? 근데 이것까지 같이 쓰지 않았으면 그냥 권리 발생 요건이에요. 자, 아셨죠? 자, 이행지체 그러면 채무 불이행의 경우랑 이 채무 이행 불능의 경우가 있어요. 이행기가 도래했는데 이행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이행하지 않았다. 그리고 여기서 딱 나눠서 이거는 채무자가 또 요것도 채무자가 주장하고 입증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행지체 같은 경우에는 상당 기간 최고를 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제가 이렇게 기억을 했어요. 선생님 최고 왜 해야 돼요? 아우, 진짜 채권자가 돈 받기 너무 힘드네요. 해제하기 너무 힘드네요. 맞아요. 근데 자, 우리 민법에서 채권자가 가장 관심이 있는 것은 내 변제받는 거예요. 돈만 받으면 돼요. 내 채권에 만족만 얻으면 장땡이에요. 자, 그러니까 우리 민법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채권자야, 조금만 기다려봐. 그냥 없었던 해제하는 것보다 한 번 더 기회를 줘서 받으면 너도 좋잖아. 그러니까 한 번 더 최고를 해봐. 바로 해제하지 말고. 그러면 상당 기간을 주고 해제를 합니다. 자, 해제를 해서 만약에 안 주면 그때 해제권이 발생을 해요. 자, 여기서 최고기간, 최고할 필요 없는 네 가지가 있죠. 뭐죠? 자, 이행지체 중에서 정기행위, 그리고 이행 불능에 의한 해제, 그리고 이행 거절, 명백한 이행 거절, 그리고 약정해제, 약정사유가 발생하는 경우, 이거는 최고가 필요가 없습니다. 자, 해제권을 행사하면 비로소 여기까지가 전부 다가 뭐죠?
해제의 요건이에요. 자, 그러면 해제 요건 뭐죠? 소, 원, 손, 동. 따라하세요. 소, 원, 손, 동. 자, 이렇게 네 가지예요. 그러면 해제 효과에 대한 논의가 있는데요. 자, 직접 효과설이 있고요. 청산관계다. 자, 계약을 했다가 그냥 청산하는 관계다라고 하는 설이 있는데요. 우리 판례는 직접 관계설이에요. 직접 관계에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해제를 하면 바로 소급해서 소멸한다라고 정리를 하시면 되겠죠. 해제 효과 뭐죠? 계약이 소급적으로 소멸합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여기에서 해제 효과에서 이렇게 직접 쓰실 수 있고요. 해제에 관한 논의를 따로 쓸 수도 있는 거예요. 그쵸? 제가 이렇게 쓴 거예요. 자, 그런데 계약이 소급적으로 소멸한다. 자, 법률행위가 소급적으로 소멸한다. 그러면 항상 제3자 보호가 문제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민법 총칙에서 공부를 하셨을 거예요. 취소를 한 경우에 선의의 제3자 보호가 항상 문제가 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해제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취소와 차이점이 꽤 많은 게 해제에서 제3자의 보호예요. 자, 그럼 제3자 보호를 해야 되는 것이 쭉 나옵니다. 자, 근데 제3자가 우리가 조금 달라요. 우리 민법 제108조, 즉 의사표시 관련해서의 선의의 제3자를 보호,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죠? 선의일 것을 요구하는데 해제에서는 선의일 것을 요구하나요? 필요 없어요. 자, 갑과 을이 매매 계약을 딱 체결을 했는데 이게 해제될지 안 될지 여기에서 새로운 소유자는 새로운 매수인은 이게 무효가 될지 안 될지 지가 알게 뭐예요. 그쵸? 그러니까 무효를 우리가 선의를 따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의사표시에서의 경우에 선의의 제3자에 대항할 수 없다. 자, 이거는 제3자의 권리를 해할 수 없다. 아예 표시가 다릅니다. 자, 그러면 제3자의 범위는요, 우리가 108조랑 비교를 했을 때 조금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이 해제를 한 요 모습 있죠. 요 계약을 기초로 새로운 법률상 이해관계를 맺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선악 불문합니다. 플러스 뭐죠? 플러스 뭐예요? 완전 갖춘 자라고 얘기했는데, 그렇죠. 등기 또는 인도로 완벽한, 등기 또는 인도로 완벽한 소유권을 갖춘 자여야 돼요. 그러니까 채권의 양수인 혹은 채권의 압류권자, 압류채권자 등은요, 여기서 말하는 제3자가 아닙니다. 자, 그러면 제3자의 범위와 확대 적용에 문제가 있는데요. 제3자 확대 적용할 수 있나요? 확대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언제? 보통은 매매 계약이 해제가 되면 바로 소유권이 복귀를 하는 건 맞는데 이 건물의 등기가 아직 정리가 되지 않아서 원상 회복이 되지 않고 있던 중에 그것을 보고 뭐야 이거 을 거잖아 해가지고 새로 소유권을 취득한 선의의 제3자는 보호가 됩니다. 이게 확대 적용 문제예요. 다음에 소원이죠. 원상회복은요, 우리가 급부청산에서 무효 취소와 해제에 의한 원상회복이 서로 다르죠. 자, 무효 또는 취소 같은 경우에는 주된 급부 상호간, 자, 해제 같은 경우에서는요, 싹 다예요. 싹 다. 그러니까 이거 채무, 우리가 부당이득의 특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음에 손해배상 의무. 자, 계약이 소급해서 소멸했다는 거 뭐예요? 아예 계약이 효력이 발생하지 않았다라는 거 아니에요? 계약의 효력이 발생하지 않았다는 거? 자, 그러면 손해도 발생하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손해 발생했죠. 그러니까 이 조문이 필요한 거예요. 해제한 다음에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다. 그리고 원상회복 상호간에는 동시에 관계에 있습니다. 이렇게 소, 원, 손, 동 플러스 제3자는 소급표에 들어가니까 요 다섯 가지를 항상 계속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약정에서도 이거 비교하고요. 우리가 합의해제에서도 이거랑 비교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약정해제 바로 나왔네요. 약정해제라는 것은요, 계약을 처음 딱 했을 때 약정해제권을, 이 해제권을 특정한 사유가 생기면 우리 해제를 하도록 하지야 라고 두 사람 사이에서 약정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은 우리 형성권의 발생을 당사자의 의사에 의한 거니까 우리가 약정해제권이라고 부를 수가 있겠지요. 합의해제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해제권을 우리가 계약 이후로 유보를 했다. 서설, 그래서 의의, 그리고 이제 차이점이 있죠. 법정 해제와 좀 차이를 하셔야 됩니다. 차이를 좀 보셔야 돼요. 자, 약정 해제권의 내용 뭐예요? 합의가 있는 경우랑 합의가 따로 없는 경우, 다 당사자 사이에 합의가 없다면 불방요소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걸 뭐 암기하기보다는 우리가 소, 원, 손, 동에서요. 손해배상은 채무 불이행을 원칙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 빼고는 네, 다 거의 비슷하게 다 적용이 된다라는 것으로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말하는 불은 뭐냐면요. 해제에서요. 해제의 불가분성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 사람이 있으면 다 해제 의사표시를 해야 한다. 그리고 해제의 방식, 해제의 효과, 그리고 해제 소멸 전부 다 약정 해제가 법정 해제의 요것들을 다 따라갑니다. 다만 손해배상만은 우리가 준용하지가 않아요. 왜 그러죠? 손해배상은 채무 불이행이 우리가 밑에 깔려있기 때문이에요. 그게 요건이기 때문입니다. 자, 합의해제 보도록 하지요. 이제 합의해제도요, 다른 것이랑 조금 비교를 하는 겁니다. 자, 의, 법적 성질, 계약이에요. 그러니까 약정해제와 법정해제랑 서로 완전히 다릅니다. 그렇죠? 자, 보시면요. 소, 원, 손, 동 있죠? 이렇게 보세요. 자, 매매 계약에 합의가 있어요. 이 합의의 내용이 뭐야? 야, 우리 계약 처음부터 없었던 것으로 하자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소급표는 지들끼리 합의를 했으니까 지들끼리 합의한 대로 소급표는 인정이 돼요. 그리고 이건 따로 얘기하지 않아도 소급표가 인정이 되면 제3자 보호해야죠. 이것도 인정이 돼요. 나머지는 싹 다 안 됩니다. 원상회복 안 돼요. 자, 그러니까 이자 같은 것을 우리가 반환해야 될 금원에 이자가 붙는다 이렇게 하죠. 근데 이자 안 붙어요. 싹 다 반환할 필요 없으니까요. 자, 손해배상도요. 채무 불이행이 있어서 하는 거 아니잖아요. 지들이 합의하는 건데요. 그렇죠? 동시 이행도 그래서 할 필요가 없죠. 자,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요거 빼고는 다 돼요. 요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합의 해제는요, 단독으로 문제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왜? 합의 해제가 문제가 나오면요, 여러분들 법정 해제를 알아야 합의 해제를 비로소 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가 계약 총론 문제예요. 여러분 제가 자주 하는 말씀이 있죠. 작은 성취가 모이면 자, 큰 성취가 된다. 자, 여러분들은 벌써 한 챕터를 끝냈습니다. 다음 주부터요, 계약 각론 보도록 할게요. 박결이었습니다.